안녕하세요. 형제PVC철물입니다. 오늘 영상은 요청 영상입니다. 부속에서 누수시 교체 방법을 알려달라는 댓글도 있었고 직접 전화를 주셔서 물어보시는 분도 계셔서 한번 다뤄볼까 합니다. 누수가 되는 경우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벽속이나 바닥안 배관 부속에서 누수가 되거나 노출 배관 부속에서 누수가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배관 누수와 부속 누수 시 교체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벽속이나 바닥에서 누수가 되는 상황부터 설명을 드릴게요. 사실 이 경우는 누수가 어디서 시작되는지 알 수 없습니다. 물을 사용하지 않는데 계량기 별표식이 돌거나 벽이나 바닥에서 물이 새어나올 때나 누수가 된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방법은 전문 장비를 갖추신 설비업자분들이 아니면 할 수 없습니다. 새어나오는 부분을 판다고 해서 그 위치에 부속이나 배관이 아닌 경우도 많기 때문입니다. 엉뚱하게 다른 곳 크랙이 난 곳에서 타고 내려와 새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소비자분들은 할 수 없습니다. 그래도 요청 영상인 만큼 어떻게 하는지 정도는 알려드릴 생각입니다. 여러 종류의 누수 탐지기를 사용해서 위치를 찾습니다. 누수 위치를 찾았다면 배관 누수인 경우는 주변을 길고 크게 팝니다. 이렇게 넓게 파는 이유는 작업하기 편하게 공간 확보도 있지만 주변 젖은 부분도 깨서 건조시켜 추후에 마루나 장판을 깔았을 때 마르지 않는 바닥에서 물이 새어 올라와서 얼룩이나 색변질이 생길 수 있기 때문입니다. 환기나 보일러를 켜둬도 눈으로 보는 것과 틀리게 1주에서 2주 정도 보수공사 후 마르는 시간을 주는 게 좋다고 하시더라고요. 참고하셨으면 합니다. 깨진 배관 주변을 약간의 여유를 두고 이런 식으로 자른 후 연결 카프링 두 개를 사용해서 보수를 합니다. 양쪽에 카프링을 이런 식으로 연결을 한 후 마주보는 이 캡 부분을 열어서 이 자른 배관 길이만큼 끼워 맞춰 놓고 공구로 양쪽을 조인 다음 보수를 마무리합니다. 부속 누수인 경우는 부속에 연결된 배관 라인을 따라 어느 정도씩 팝니다. 좀 더 여유있게 파는 이유는 앞에도 설명드렸지만 작업 공간 확보와 약간의 배관 움직임을 줘야 연결이 편합니다. 보수할 때는 배관을 좀 더 이런 식으로 길게 자른 후 끼워 넣기를 해야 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양쪽을 들어 올려서 휘어 배관을 부속 안까지 이런 식으로 밀어넣는 방식을 사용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배관을 움직일 수 있게 파야 합니다.
엘보 같은 경우 배관 라인을 따라 두 군데를 크게 파고 T 같은 경우 세 군데를 팝니다. 엘보 부속 보수는 여유를 두고 배관을 자른 후 자른 부분에 각각 카프링을 이런 식으로 연결을 합니다. 그리고 나서 배관을 연결하고 새 엘보를 이런 식으로 연결해 이 남은 부분을 길이에 맞춰 재단해 이런 식으로 연결을 하면 엘보는 보수가 마무리가 됩니다. 그리고 T 부속도 이제 각각 이런 식으로 카프링을 먼저 배관에 연결한 후 우선 한쪽 부분에 배관을 이런 식으로 연결해 T를 연결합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위쪽 부분도 길이를 재단해서 이런 식으로 연결 후 이제 남은 부분도 배관을 연결해 마무리를 합니다. 간혹 공간이 나오지 않아서 크게 파지 못하는 경우 부속 시작 부분에 배관을 이런 식으로 짧게 자른 후 배관 연결과 카프링 부속 연결을 하지 않고 나사 소켓, 나사 T, 나사 엘보를 활용해서 기존 부속보다 길게 발부 소켓을 각각 연결을 해서 좁은 곳에서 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부속 연결만으로 배관 연결 없이 보수도 가능합니다. 서비스 소켓도 활용해서 길이를 맞추는 방법도 있습니다. 보수가 끝났다면 여러가지 누수 테스트를 한 다음 공사를 마무리합니다. 지금까지 설명드린 방법은 소비자분들이 벽을 깨고 할 수는 없습니다. 하는 방법 정도만 아셨으면 합니다. 그리고 누수가 난 곳에 보수공사를 했다면 매트나 카페트를 한동안 깔지 않는 게 좋습니다. 마르지 않은 바닥 때문에 곰팡이나 얼룩이 생길 수 있습니다. 노출 배관 부속 보수는 겉으로 새는 게 보이기 때문에 누수를 찾기도 편하고 벽속 배관 부속 보수 방법을 이해하셨다면 소비자분들도 따라 하실 수 있습니다. 계량기를 잠그고 똑같은 방식으로 배관을 자른 후 보수공사를 하셔도 됩니다. 노출 배관 부속은 주변 공간 확보가 잘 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따로 설명을 빼겠습니다. 부속과 이런 식으로 배관을 연결을 하고 이 보온재를 미리 넣는 것만 잊지 않으시면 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형제PVC 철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알람도 꾹!
나요.